묵상기도 드림으로 새벽기도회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태어나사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그리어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사백오십팔 장입니다. 사백오십팔 장이에요.
내 슬픔이 가득 차도 아침 해같이 빛나는 마음으로 너 십자가 지고 보라. 자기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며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때를 따라서 주시는 은혜로서 가라신 영의 힘을 얻고 주가 언약한 말씀을 기억하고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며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내가 멋들을 성실히 행할 때에 주님 앞에서 상 받으리. 주가 베푸신 은혜를 감사하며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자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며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우리 시간 우리 한마음이 돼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선하신 길로 이끌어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하나님의 날개 아래 거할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로 충만하게 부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 가운데 순간순간마다 살아갈 수 있도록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시고 우리에게 더욱더 굳건한 믿음 허락해 주셔서 어떤 가운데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 아버지만을 바라보면서 힘있게 하나님 아버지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시고 또 우리에게 맡겨주신 막중한 직분과 사명과 역할들을 잘 감당해 드릴 수 있도록 역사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시고 또 영육간의 강건함을 위해서 우리 온전치 못한 몸과 마음을 회복시켜달라고 우리의 가정과 가족과 자녀들, 주님의 몸된 교회, 또 함께 신앙생활 우리 믿음의 권속들, 몸이 아프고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계신 분들, 연로하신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서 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 함께 주시고 은혜 베풀어 달라고 우리 시간 한마음이 돼서 간절하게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이 많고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하나님 지난밤도 하나님 아버지 품 안에서 아버지 편안하게 아버지는 안식하며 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저에게 귀한 생명과 삶을 허락해 주시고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희의 참 주인이시오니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의 모든 것을 주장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선하신 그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더욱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아버지 하나님 뜻이 아버지 하나님 나타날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살아계심을 저들이 힘입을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함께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버지 저희를 선하신 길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의 자비로우신 손길로 덧입혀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가운데 순간순간마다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보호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날개 아래 거할 수 있도록 하시고 어떤 해도 하나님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저에게 굳건한 믿음을 주시고 아버지 그 믿음으로 염한 세상을 담대하게 아버지 하나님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시길 원합니다. 그들에게 맡겨주신 막중한 사명과 역할들을 잘 감당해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의 참된 평강과 기쁨이 그들 가운데 샘솟듯 솟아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더욱 하나님 아버지 앞에 겸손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을 높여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저들의 삶을 이끌어 주시길 원합니다. 영육간의 간결함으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들의 나약하고 아프고 힘든 몸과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도 저들의 가정과 가족과 자녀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 가운데 아버지의 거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 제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 주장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님의 몸된 교회 가운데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교회에서의 사명을 참 감당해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 주님 함께 신앙생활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을 가운데 자비로우신 손길로 덧입혀 주셔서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이 더욱더 하나님 기뻐하시는 올바른 믿음의 삶을 살아드릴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의 위험한 세상을 믿음으로 잘 헤쳐나가며 이겨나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믿음이 약하고 믿음이 부족하고 믿음이 없는 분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길 원합니다. 불쌍히 여겨주시길 원합니다. 몸이 아프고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계신 분들에게 치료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연로하신 우리 어르신들의 기력을 덧입혀 주시고 하나님의 강하신 손으로 덧입혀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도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이 주장할 수 있게 이끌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찾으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십구 장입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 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사도행전 십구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아멘. 예, 오늘 이 아, 말씀 보시게 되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바울의 아, 손을 아, 통해서 아, 놀라운 그러한 능력을 행하, 행하도록 아, 만드시게 되는 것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어, 어, 이처럼 바울의 손을 통해서 놀라운 능력 역사를 행하도록 하시게 된 것은 어, 하나님 아버지의 그러한 살아계심을 어, 밝히 보여주고 또 하나님 아버지의 그러한, 어, 그러한 어, 놀라운 그러한 역사하심을 드러내 보여서 그 많은 그러한 사람들에게 하나님 아버지 자신을 어, 진심으로 섬기고 또 하나님 아버지의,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 가운데 거하도록 만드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바울의 손을 통해서 놀라운 그런 능력 역사가 나타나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시게 되는 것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게 되고요. 바울 사도는 이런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능력 역사를 힘입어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의 그러한, 어, 그러한 하나님 아버지의 살아계심을 나타내 보이고 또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광 어, 올려드릴 수 있도록 어,
어, 그렇게 어, 역, 어, 어, 만, 만들게 되어지고 또 많은 그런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그런 복음을 받아들여서 구원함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길로 이끌 수 있는 그러한 역할을 감당하게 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하나님 아버지께서 어, 이렇게 바울 사도의 손을 통해서 하나님 놀라운 역사를 나타나게 어, 되도록 해주시게 되는 것은 그만큼 바울 사도가 하나님 아버지의 손에 강하게 붙들림바 되고 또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고 기뻐하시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되고 하나님 맡겨주신 사명과 역할을 충실히 잘 감당해서 옳다 인정함을 받는 그런 하나님 아버지의 그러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렇게, 이렇게 여기에 되어짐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그러한 바울 사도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도록 만드시게 되어지는 그러한 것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바울 사도가 하나님 아버지를 제대로 섬기지 않습니다. 그리고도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의 그러한 맡겨주신 사명과 역할을 감당하지 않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원치 아니하는 그런 잘못된 그런 제약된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되어졌다라고 한다면 하나님 아버지는 그런 바울 사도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그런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도록 만드시지 않는다라고 그렇게 분명하게 말할 수가 있게 되어집니다. 우리 많은 그러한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인 우리들이 간절히 가지고 있는 그런 마음 가운데 하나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 역사가 나타나기를 우리가 간절하게 바라고 또 그런 기도를 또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가 올려드리는 것들을 올려드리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능력의 그 역사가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 보이도록 하기 위해서는 우리들도 바울사도처럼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는 거죠? 하나님 아버지를 전심으로 섬겨드리고 하나님 아버지만을 기쁘시게 드리고 하나님 아버지만을 위해서 살아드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그런 뜻 가운데 행하는 그러한 온전한 그런 순종의 삶을 살아야 되고 하나님 맡겨주신 사명과 역할을 잘 감당해드리고 어떻게든 간에 하나님 아버지의 그러한 살아계심을 나타내 보이고자 하는 간절한 그런 마음을 우리들이 가지게 될 때 그런 우리들을, 우리들, 우리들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귀하게 여겨주셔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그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도록 만들어 주시게 되는 것이지, 우리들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바로 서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어, 섬겨드리지 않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 가운데 살아가지 않고 또 하나님 아버지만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잘못된 그런 세상적인 것들을 의지하게 되고 하나님 아버지가 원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그러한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벗어난 그런 잘못되고 죄악된 삶을 살아가게 된다고 한다면 그런 우리들에게 하나님 아버지께서 놀라운 그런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시게 되겠느냐라고 한다고 한다면 결코 그렇지 않다라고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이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능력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자격을 갖추고 있지 못하는 그런 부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은 어떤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가 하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들을 통해서 놀랍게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살아계심이 나타내 보이기를 바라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게 되고 그런, 그런데 그런 마음을 가짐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놀랍게 역사해 주시지 않거든요. 하나님 아버지의 살아계심을 나타내 보이지 않거든요. 그렇게 되면 우리들은 실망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지 않는가? 하나님 아버지 뜻이 이루어지지 않는가? 어떻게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들을 어, 그처럼 어, 우리를, 우리들을 어, 어, 귀하게 사용해 주지 않는가? 이제 그러한 불평, 원망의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되어질 때가 사실 많이 있는데, 그런데 우리가 따지고 보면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께서 왜 우리들에게 놀라운 능력의 역사를 베풀지 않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나타나도록 만들지 않게 되느냐? 그것, 그것에 대한 가장 큰 그러한, 어, 그러한, 어, 그러한 이유가 하나님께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러한 능력을 우리를 통해서 나타내 보일 수 있는 그러한, 아, 그러한 분이 되시지 못해서 그렇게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바로 서지 못한 부분이 너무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들이 하나님을 온전하게 바라보고 의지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 보시기에 정말 합당하고 옳다 인정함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 역사를 나타내 주고 싶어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하나님의 능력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자격을 갖추고 있지 못하거든요.
또 그 자격을 갖추지, 갖추고 있지 못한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 보이게 된다고 한다면 도리어 하나님 아버지의 그런 영광을 가리는 그런 일들이 생겨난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 우리에게 능력을 베풀어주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 보이지 않는 그런 부분들이 생겨나는 것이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능력이 없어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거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고 드러내지 못하는 그런 부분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밝게 깨달아 알아야 되겠고요. 그 때문에 우리들이 바울사도처럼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역사를 나타내 보이, 나타나도록 나타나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드러나는 그런 부분들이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간절하게 바란다라고 한다면 무엇보다도 어떤 부분이 필요한 거죠? 우리의 잘못되고 죄악되고 또 온전치 못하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아프게 만들고 만들고 실망시켰던 그런 모든 부분들 하나님 아버지 앞에 철저하게 해결해야 되겠죠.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가 용서함을 우리가 구하고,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용서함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고, 그런 다음에 우리가, 우리가 다시 하나님 아버지를 전심으로 섬겨드리고 하나님 아버지를 온전히 바라보고 의지하고 하나님 아버지만을 우리가 정말 아버지라는 진정으로 우리가 사랑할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만을 위해서 살아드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완전하게 우리가 순종하는 그러한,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드릴 수 있는 그 부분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가 무엇보다 열심히 그러한 믿음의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운 능력을 받, 어, 받, 우리가 어, 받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는 자체가 잘못된 건 아니죠. 또 당연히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라고 한다면 그런 마음을 우리가 가져야 되는 거죠. 가져야 되는데, 그러나 그러한 마음을 가지기에, 아, 가, 가지면서 우리는 그, 그, 그러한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능력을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자격을 우리가 우리, 우리가 철저하게 우리가 잘 갖추어서 그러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능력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되어지는 것을 하나님 아버지 앞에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의 놀라운 그러한 능력의 그러한 역사들이 겨자씨 하나일 만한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자가 이 산을 명해서 저 산으로 옮기라, 저, 이 산을 명해서 저, 저곳으로 다른 곳으로 옮기라고 할지라도 그런 놀라운 그런 능력 역사가 나타나게 되어진다라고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데, 거기서 겨자씨 한 알의 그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앞부분에서 말한 하나님을 전심으로 섬겨드리고 하나님 아버지를 진정으로 우리가, 성, 우리가 사랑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고 의지하는 그, 그 살아있는 믿음을 말하는 거죠. 그러한 믿음을 조금이라도 우리가 가지게 된다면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그런 일들을 일으키게 되고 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밝게 드러내 보일 수 있는 그런 삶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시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마가복음에 보시게 되면 우리 예수님께서 어, 어떤 그런 귀신 들린 그러한 어, 자녀의 그 아버지에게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가 하면, 그 아버지가 귀신, 자기 자녀가 귀신 들리, 자기 아들이 귀신 들리게 될 때 그 귀신으로부터 어, 그 아들을 벗어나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에게 찾아오게 된 거죠. 예수님에게 찾아와가지고 하는 말이, 할 수 있거든 좀 예수님께서 자기 아들을 구원받, 저기 귀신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해달라고 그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그때 우리 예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한 일이 없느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할 수, 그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 역사가 나타나도록 만드는 가장 중요한 그런 부분이 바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전심으로 믿는 그 믿음을 통해서 능치 못할 그런 놀라운 그런 역사가 나타나도록 만들어주시는 그 부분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 우리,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고 하나님 아버지의 강하신 그런 손길에 우리가 붙들림 받아서 정말 우리가 상상치 못하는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그런 일들을 감당해 나가기를 원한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진실된 그런 믿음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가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우리의 그 진실된 믿음을 통해서 능치 못할 놀라운 그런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도록 정말 그렇게 만들 수 있는 그 부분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바로 어, 그러한 모든 그런 자격을 갖추고 있는 그러한 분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기의 생명을 아끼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예수님을, 어, 예수님을 진실되게 믿고 또, 어, 하나님께 맡겨주신 복음전파 사명을 최선을 다해서 잘 감당했던 그런 분이 되기 때문에 그러한 바울 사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셔서 정말, 어, 사람이 상상할 수 없는 그러한 놀라운 일들을 일으키게 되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십이 절에 보시게 되면 어떤 놀라운 일들을 일으키게 됩니까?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니라, 나가더라 라고 이렇게 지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아, 바울 사도의 그 몸에서 바울 사도가 사용하는 손수건, 앞치마 그런 것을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어, 언제 얹더라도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 역사가 그걸 통해서 나타나가지고 그 병이 떠나고 악귀가 나갈 정도로 하나님께서 바울 사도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그러한 능력이, 능력을 나타나도록 만들어주, 만들어주게 된 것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되고요. 이런 이 부분들이 바울 사도에게만 나타나도록 만들어주신다라고 우리가 생각하기 쉬운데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바울 사도에게 나타나도록 만들어주신 능력이 나타나도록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께서나 오늘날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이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 역사가 아, 나타나도록 하나님께서 역, 아, 얼마든지 그러한, 그러한, 아, 그러한 놀라운 그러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 보이는 그러한 부분이 오늘날 믿음의 삶을 우리들에게도 어, 임할 수 있도록 어, 만들어 주신다 하는 이 사실들을 우리가 분명하게 깨달아 알 수 있어야, 있어야 되겠고요. 이제 중요한 거는 앞부분에서 말한 것처럼 이제 우리들, 우리들도 어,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고 또 하나님 아버지만을 우리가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고 기뻐하실 아름다운 믿음을 하나님 아버지 앞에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러한 그 부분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어, 어, 있도록 우리가 해야 되겠고, 그러한 이 믿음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가 보여드리게 된다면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바울사도처럼 이러한 놀라운 능력 역사가 얼마든지 나타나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신다 라고 하는 이러한 사실을 우리가 분명하게 확신하면서 우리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을 우리가 받아서 하나님 아버지의 살아계심을 우리가 증거하고 많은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가 믿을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앞에 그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돌아와서 하나님 아버지의 품 안에 안길 수 있도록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그러한, 그러한 삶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바울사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해주셔서 하나님 아버지의 살아계심을 밝게 드러내 보이도록 만들어주신 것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아버지 하나님 능력의 전능하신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얼마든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버지 하나님 원하시는 사람들에게는 그런 놀라운 능력의 역사를 부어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사람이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일들을 행하도록 하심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그러한 삶을 아버지 하나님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는 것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됩니다. 바울사도를 통해서 놀라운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도록 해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날 우리들을 통해서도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무엇보다도 하나님 저희들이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 역사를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자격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손에 더욱더 강하게 붙들림 바 되고 하나님 온전하게 바라보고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그런 살아계심을 증거하고 드러낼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